안녕하세요. 계절따라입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 요즘 우리 구독자님들 때 바위솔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저희 바위솔들은 울긋불긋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에 어, 서둘러 겨울잠을 자려고 하는 아이들까지 천차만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벨벳 바위솔인데요. 푸른빛에 싱그럽기만 하던 아이가 이렇게 서서히 가을 옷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끼랑 어우러진 모습이 한층 예쁘고 사랑스러워 보이네요. 이 벨벳은 제가 한 삼 년 전인가 딱 한 포트 구입을 해서 키웠던 아이예요. 그런데 <laughs> 어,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 기특하죠? 이 아이는 솔방울 바위솔이에요. 나무로 된 여물통 화분에 심겨 있는데 흙이 가라앉아서 푹 꺼져 있던 걸 이렇게 다시 볼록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확실히 볼록하니까 <laughs> 더 예쁘네요. 솔방울이 자기 이름에 걸맞게 지금 아주 땡글땡글하게 솔방울처럼 얼굴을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음, 더 사랑스러워 보이네요. 아이고, 예쁘죠? <laughs> 앞으로 봐도 예쁘고 뒤로 봐도 예쁘고 <laughs> 아, 이렇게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솔방울 바위솔 어떻게 안 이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이 아이가 저랑 무려 이십 년이 됐다고 하면 음, 정말 엄청난 일인 것 같습니다. 그 세월을 어떻게 보냈나 어, 까마득하기도 하고 벌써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나 놀랍기도 하고 <laughs> 그렇네요. 올해 이 솔방울 바위솔이 번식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저기 나눔도 많이 하고 또 화분을 몇 개 늘리기도 하고, 어, 그랬던 녀석이에요. 참 무탈하게 잘 자라줘서 제게 너무 고마운 아이죠. 지금 보시는 아이도 솔방울 바위솔이에요. 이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어, 원조고 <laughs> 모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먼저 보신 아이와 생김새가 좀 달라 보이지요?
얘도 사실 현재 모습은 얼굴을 솔방울처럼 단단하게 오므리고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그 모습을 미처 <laughs> 영상에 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전에 찍어놨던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어, 이 모습이 솔방울 바위솔의 여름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아주 불이 난 듯한 만홍바위솔이에요. 저희 집에서 가장 뜨겁게 단풍이 든 아이라고 할까요? <laughs> 가을이라는 계절을 실감하게 해주는, 음, 아이지요. 며칠 전에 저희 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 어, 단풍 구경하러 안 가냐고, 요즘 나가야 볼 수 있지 더 늦으면 단풍 구경하기도 힘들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단풍 구경 <laughs> 저는 굳이 멀리 가지 않고 이렇게 저희 집 옥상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음, 저랑 비슷하지 않으실까요? <laughs> 이 아이들은 능견바위솔이랑 오색기린초예요. 능견도 능견이지만 오색기린초가 요즘 하루가 다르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어, 오색기린초는 <laughs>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아이 같습니다. 점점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주 사랑스럽죠. 어, 능견도 음, 겨울잠을 벌써 준비를 하는지 살짝 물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 녀석도 계속 하엽을 만들어서, 어, 제가 하엽을 많이 떼냈더니 얼굴들이 좀 작아졌어요. 자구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서, 어, 자구를 좀 떼서 분리를 시켜서 다른 데 옮겨 심어줬고요. 지금 이렇게 오색기린초와 능견이 어우러져서, 어, 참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클라라 노이즈입니다. 클라라 노이즈가 어, 여름 장마를 잘 견뎌내고 가을을 맞이해서 <laughs> 얼굴도 짱짱해지고 어, 물도 서서히 들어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이 녀석도 제가 한 포트인가? 어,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바이솔을 구입을 할 때 한꺼번에 많이씩 구입하는 편이 아니라서 음, 주로 이렇게 번식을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 기다리면서. <laughs> 이 아이들은 유토피아 바이솔이에요. 유토피아가 아, 활짝 폈습니다. 아직 물은 덜 들었지만 아, 요즘 참 예쁘고 건강해 보이는 모습이 어, 그냥 마냥 기특하기만 하네요. 아유, 예뻐라. <laughs> 그냥 예쁘다는 말밖에 다른 말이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뭐 무슨 다른 말이 더 필요할까요? 이제나 저제나 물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유토피아도 물이 들면 짙은 와인빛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곱게 화장을 하는데 음, 아직 딱히 그럴 기미가 안 보이죠? <laughs> 저와 함께한 세월이 이십 년 가까이 되는 그런, 음, 역사가 깊은 <laughs> 저와 인연이 깊은 그런 아이입니다.
저희 옥상에 불가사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태 왜 몰랐었을까요? <laughs> 포천바위솔인데요. 포천바위솔의 모습이 어, 흡사 불가사리 같습니다. 벌써 겨울잠을 자려고 월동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저희 동네가 워낙에 좀 추운 지역이라 아이들이 이렇습니다. 남부지방은 아직까지 아이들이 음, 예쁜 모습을 하고 한창 물이 들어가고 있을 텐데, 아, 이렇게 벌써 겨울잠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아, 조금 섭섭하고 그렇네요. <laughs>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